웰컴 백, 카즈 크리틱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았던 자동차의 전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폭스바겐 슈퍼비틀입니다. 클래식 디자인의 향수를 현대적인 기술과 결합해 완전히 새롭게 부활한 모델인데요. 웰컴 백 카즈 크리틱. 이번 모델은 단순한 복고가 아니라 비틀이 가진 감성과 철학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사로 시작하고 별도의 별표 별표 소제목, 헤딩, 별표
별표 없이 이어지는 별표 별표 연속된 설명형 스크립트 별표 곡선형 실루엣은 그대로 유지되었지만 전체적인 비율이 조금 더 낮고 넓어졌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비틀 특유의 별표로 구성했습니다. 웰컴 백, 카즈 크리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려온 완전히 새로운 형태가 적용되어 눈처럼 둥근 모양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이천이십육 년형 레저 차량, 바로 새로운 세대의 알브이를 만나보겠습니다. 그릴은 거의 막혀있는 형태로 전기차처럼 공기저항을 최소화했으며 전면 범퍼에는 공기 흐름을 효율적으로 유도하는 액티브 셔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이상의 의미를 가진 이 차량은 여행, 거주, 그리고 모험을 모두 하나로 담아낸 이동형 생활 공간입니다.
지금부터 이 놀라운 이천이십육 레저 차량의 클래식한 곡선을 살렸고 휠하우스는 이전보다 넓어져 십구 인치 투톤 알로이 휠을 완벽히 감싸줍니다.
측면 라인은 매끈하면서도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뒷부분은 기존 비틀의 상징인 둥근 테일 램프가 새롭게 재해석되어 라인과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보시죠. 이번 모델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된 세련된 엘이디 링 형태로 빛나며
과거와 미래의 디자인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차체는 초경량 알루미늄 합금과 고강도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기존 알브이보다 연비 효율이 약 십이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루프라인은 부드럽게 이어져 전체적인 공기역학 성능을 높였고 리어 스포일러는 자동으로 확장되어 전면부는 대형 파노라마 윈드스크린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넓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번 이천이십육 슈퍼비틀은 엘이디 주간 주행등과 자동 적응형 헤드램프는 도로 상황에 따라 밝기를 조절하며
단순히 귀엽고 아기자기한 감성에서 벗어나 진정한 프리미엄 소형 해치백의 수준으로 진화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설계되어 있으며 슬라이딩 도어와 전동식 어닝 시스템이 장착되어 캠핑 시에도 빠르고 간편하게 휴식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삼 인치 올리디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폭스바겐의 최신 오에스를 기반으로 하며 음성 인식과 제스처 컨트롤이 지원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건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실내 소재는 모두 지속가능한 친환경 가죽과 재활용 섬유로 제작되었고 곳곳에는 은은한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주행 모드에 따라 색상이 바뀝니다.
마치 이동식 럭셔리 스위트룸에 들어선 듯한 느낌입니다. 실내는 천연 가죽 시트와 고급 목재 패널이 조화를 이루며
미세한 조명 톤까지 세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이천이십육 모델은 인공지능 앞좌석은 통풍과 마사지 음성 명령 하나로 조명,
설계된 버킷 타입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기반의 스마트 컨트롤 시스템을 마사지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온도 또한 창문, 차량 내부 소음 차단 기술이 대폭 강화되어 조용하고 아늑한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
심지어 침대 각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주방에는 이번 슈퍼비틀의 오븐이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해치백 도어가 더 넓게 열리고 트렁크 용량이 여러 군데 숨어 늘어났습니다.
인덕션, 냉장고, 정수기. 또 다른 변화는 실용성입니다. 뒤쪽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기 위한 슬라이딩형 수납 공간이 여러 군데 숨어 있습니다.
거실 구역은 대형 올레드 티비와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야외에서도 완벽한 홈시네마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최대 천 리터까지 확장되어 소형 에스유브이 부럽지 않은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성능으로 넘어가 볼까요?
소파는 전동식 리클라이너로 변환되어 침대로도 사용 가능하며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슈퍼 비틀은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사인용 테이블도 접이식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최고 출력 이백십 마력과 최대 토크 삼백이십 엔엠을 발휘합니다.
침실은 방음 기술이 적용되어 외부 소음을 거의 차단하며 고급 매트리스와 온도 자동 조절 시스템으로 최고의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추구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단 칠 점 오 초에 도달합니다.
욕실 공간 또한 알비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고급스럽게 완성되었습니다.
워터 절약형 샤워 시스템과 스마트 거울, 팔십이 킬로와트아워 배터리를 탑재 호텔 스위트에 주행거리 오백이십 킬로미터를 기록합니다.
두 번째는 순수 전기 모델로 건식 습식 분리형 구조로 마치 호텔 스위트에 온 듯한 느낌을 주죠.
성능 면에서도 이 이천이십육 레저 차량은 단순히 편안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전기 버전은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이 오 점 구 초에 불과하며 하이브리드 디젤 전기 기반으로 완벽한 밸런스를 자랑합니다.
폭스바겐의 디젤 전기 powertrain을 탑재해 오백 마력의 출력과 팔백오십 엔엠의 토크를 발휘하며 연비는 리터당 약 십삼 킬로미터로 이전 세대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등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는 상황에 맞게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사륜 구동 시스템과 지능형 서스펜션 덕분에 산악 지형이나 모래길에서도 흔들림 없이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가변형 전자식이며 서스펜션은 반응성이 빠른 어댑티브 시스템을 탑재해 코너링 시 안정감을 극대화합니다.
자동 차선 유지, 삼백육십 도 카메라, 브레이크 시스템은 전자식 회생 제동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면서도 제동감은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자율 주차 기능까지 더해져 초보 운전자라도 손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에너지 관리 시스템 또한 혁신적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비틀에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태양광 패널이 지붕 전체에 장착되어 있어 외부 전원 없이도 기본 전자 기기 사용이 가능하며 전기 저장용 리튬 배터리는 완충 시 최대 마흔여덟 시간 연속 사용을 지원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자동 긴급 제동, 삼백육십 도 카메라 등 최신 기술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야외 캠핑이나 전원 지역에서도 완전한 자립형 생활이 가능하죠.
특히 폭스바겐의 트래블 어시스트 기능은 반자율 주행을 지원해 장거리 이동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가격 부분으로
가격은 유럽 기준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이 약 삼만 오천 유로, 전기 모델은 사만 이천 유로부터 시작합니다. 한화로 환산하면 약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대입니다. 옵션에 따라 가격은 조금 더 높아지지만 디자인, 성능, 친환경성, 그리고 브랜드 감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무엇보다 이천이십육 슈퍼 비틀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시대를 넘어선 디자인, 미래적인 기술, 그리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은 감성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존재입니다. 이 차를 타는 순간 단순히 도로 위를 달리는 것이 아니라 역사와 현재를 동시에 경험하는 특별한 여정을 떠나는 기분이 듭니다. 오늘 카즈 크리틱에서는 이천이십육 슈퍼 비틀을 자세히 살펴